안녕하세요. 마케팅 읽어주는 여자 조기선입니다. 여성 고객을 사로잡는 다섯 가지 포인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여성시대라고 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여성시대, 여성 마케팅으로 성공하려면 여성에게 인기를 얻어야겠죠. 소비의 팔십 퍼센트를 여성이 좌지우지한다고 합니다. 결국 기업이던 개인이던 여성들의 지지를 얻을 수 없다면 성공하기 어려운 시대라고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마케팅도 남성적 사고였습니다. 로지컬하고 명확하고 결과 중심적인 사고가 지배적이었죠. 성장하는 사회에 남성 사회는 그렇게 하는 것이 통했지만 지금은 감성사회, 여성사회입니다. 남성과 여성은 사고 방법이 다르죠. 남성은 논리적인 반면 여성은 직감적입니다. 남성은 공격적인 반면 여성은 방어적입니다. 남성은 결과를 중요, 중요시 여기지만 여성은 과정을 중요시합니다. 남성은 명확하지만 여성은 온미합니다. 남성은 중심적이지만 여성은 관계적입니다. 가령 화장실. 남성은 결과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화장실 본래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으면 그만입니다. 그러나 여성은 과정이 중요하지요. 화장실 입구에 갤러리를 꾸미고 소파를 두기도 합니다. 화장실이 마치 고급 레스토랑 같습니다. 남성적 사고로는 필요 없다고 할 수도 있겠죠. 여성은 공격적인 마케팅을 꺼려합니다. 그래서 시식, 시착, 무료 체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여성이 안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레스토랑의 메뉴판. 여성은 메뉴판이 아닌 흑판에 손글씨로 꼬불꼬불 쓴 것을 더 선호한다고 한, 합니다. 여성시대, 여성 마케팅으로 여성 고객에게 지지를 얻는 회사, 매장이 되어보세요. 여성 고객이 좋아하는 회사가 되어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케팅 읽어주는 여자 조기선이었습니다.